네모 아저씨. 아저씨, 요즘 너무 추운 것 같아요. 그래, 노랑아. 요즘 너무 많이 춥지? 아저씨가 노랑이를 위해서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집을 만들어줄게. 오, 아저씨 집이요? 고맙습니다. 자, 여기 있어. 집이야. 어, 아저씨, 근데 이 집은 문이 없는데 어떻게 들어가죠? 아, 물론 아저씨가 집에 넣어줄게. 우와, 아저씨, 저 집 안에 들어왔어요. 근데 저 어떻게 나가요? 아저씨, 아저씨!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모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! 입체로 된 집을 접어볼 거예요. 이 집은 색종이 3장으로 접을 수 있고요. 지붕 1장, 그리고 외벽 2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러면 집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저는 주황색 색종이로 집의 지붕을 접어줄 건데요. 먼저 접으려는 주황색이 뒤로 가도록 해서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펼쳐주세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. 그 다음에는 이 오른쪽 가장자리가 이 가운데 주름에 만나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시고요. 이번에는 이 왼쪽 바깥쪽 가장자리가 이 가운데까지 오도록 왼쪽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오른쪽도 펼치고 왼쪽도 펼쳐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오른쪽을 이 아래쪽 가장자리가 이 가운데 주름에 만나도록 아래쪽을 접어주세요.
그 다음에 다시 펼쳐주시고 이번에는 왼쪽을 이 위쪽 가장자리가 이 왼쪽에 있는 주름에 만나도록 왼쪽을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 왼쪽 아래쪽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왼쪽 아래쪽을 다시 펼치고 이 왼쪽에 있는 위쪽은 이 가장자리가 이 위쪽 가장자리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자, 이런 모양이 됐으면은 왼쪽을 펼쳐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 왼쪽 부분을 이 세모 모양을 이 종이 틈 안으로 접어 넣어주세요. 자, 이런 모양이 되게 접어 넣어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바닥에 놓고 이 안쪽을 벌려주세요. 이 안쪽을 벌려서 이 안으로 접어 넣은 부분을 꼭 누르고 이 안쪽을 벌려서 이렇게 생긴 입체적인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주세요. 자, 여러분들도 이런 모양이 됐나요? 그 다음에는 이 안쪽에 있는 이 겹쳐진 부분을 여기 아까 접었다 편 이 주름을 따라서 이 안쪽 부분을 접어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? 그 다음에 이 아래쪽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 넣어줍니다. 반대쪽도 안으로 접어 넣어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. 그 다음에는 이 위쪽 부분을 겹쳐서 이런 모양이 되도록 만들 건데요. 자, 방향을 돌려서 여기서 이렇게 놓고 보여드릴게요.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겹쳐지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이 주름 보이시나요? 이 주름에 맞춰서 이 아래쪽 부분을 이 안으로 접어 넣어주세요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입체적인 지붕 모양이 됐어요. 자, 지붕을 만들었으면은 이번에는 지붕 아래쪽인 외벽 부분을 만들어 줄게요. 자, 외벽 부분은 이 주황색이 아니라 흰색이 바깥으로 오도록 접을 건데요. 그러면 주황색이 위로 오도록 해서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시고요. 그 다음에 가로로도 이렇게 반에 맞춰서 이 한쪽 끝만 살짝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러면 이 위쪽이랑 아래쪽의 중간 부분인 여기에 표시가 났어요. 그 다음에 다시 반을 접어서 여기 이 부분까지 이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여기 표시 있는 데까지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접은 부분을 반만 펼치면은 이렇게 입체로 세울 수 있는 모양이 돼요. 위에서 봤을 때는 이런 디귿자 모양이고요. 이 모양을 똑같이 생긴 걸 한 개 더 만들어 주세요. 반으로 접었다 펴고 중간 부분에 표시를 해서 다시 반으로 접었다가 이 중간 부분까지 양쪽을 접었다가 반만 펴서 디귿자 모양으로 세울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똑같이 생긴 종이 두 개를 서로 끼워주세요. 여기 이 안쪽 틈이 보이는 이 부분에 나머지 한 개를 끼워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이 틈 안으로 종이를 끼워줍니다. 그 다음에 서로 높이가 같아지도록 맞물려주면은 이렇게 안쪽에 공간이 있는 외벽이 생겼어요. 그 다음에는 이 위에다가 아까 접었던 지붕을 덮어 씌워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입체로 된 집이 완성됐습니다. 어때요? 여러분들도 집을 접을 수 있었나요? 잘 보고 따라 접어서 여러분의 작은 친구가 추위를 막을 수 있게 해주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멋지고 재미있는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